경영의 흐름을 읽는 가장 정확한 채널 코리아비즈니스리뷰 팟캐스트입니다. 산업과 기업, 그리고 사람을 잇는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네, 요즘 비즈니스 현장을 보면요. 이건 뭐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거대한 체스판 그 자체입니다. 매 순간의 선택이 곧바로 기업의 운명을 결정짓는 정말 숨 막히는 수싸움이 벌어지고 있죠.
맞습니다. 이 엄청난 혼돈 속에서 도대체 승자와 패자를 가르는 결정적인 한방은 뭘까요? 흔히들 뭐 압도적인 기술, 막대한 자본 이런 걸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핵심은 다른 데 있습니다. 바로 날카롭고 잘 벼려진 전략입니다.
그렇죠. 그럼 모든 전략의 출발점은 어디일까요? 바로 우리는 왜 존재하는가? 이 가장 근본적인 질문에 답하는 것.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됩니다.
그게 바로 비전과 미션인데요. 자, 화면에 나온 것처럼 비전은 우리가 무엇이 될 것인가 하는 미래 목표고, 미션은 우리가 왜 존재하는가 하는 이유를 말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명확하지 않으면요, 조직 전체가 방향을 잃고 우왕좌왕하게 되는 거죠. 말 그대로 모든 걸 결정하는 강력한 나침반인 셈입니다.
LG의 경영 이념을 한번 보실까요? 인간 존중의 경영을 통한 고객을 위한 가치 창조. 바로 이 한 문장이 LG라는 거대한 조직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정확히 보여주고 모든 구성원의 힘을 하나로 똘똘 뭉치게 만드는 강력한 구심점이 되는 겁니다.
자, 방향이 정해졌습니다. 그럼 이제 이 치열한 시장이라는 전쟁터에서 싸워 이길 우리만의 최강 무기를 찾아야겠죠. 이게 바로 경쟁 우위의 핵심입니다.
이 경쟁 우위를 어디서 찾아야 할지 크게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마이클 포터처럼 시장 구조나 경쟁 환경, 즉 밖에서 답을 찾는 거고요. 다른 하나는 우리 회사만이 가진 특별한 능력, 즉 안에서 답을 찾는 자원 기반 관점, RBV입니다.
마이클 포터는 딱 잘라 말합니다. 셋 중 하나를 확실하게 선택해라. 첫째, 압도적인 효율성으로 무조건 제일 싸게 만들거나, 둘째, 와, 이건 급이 다르다. 소리가 나오게 독보적인 가치를 제공하거나, 셋째, 아주 좁은 시장의 절대 강자가 되거나, 어중간하게 이것저것 흉내내는 게 최악의 선택이라고 경고하죠.
하지만 자원 기반 관점은 시선을 완전히 안으로 돌립니다. 진정한 경쟁력은 밖에 아니라 경쟁자는 절대, 네버, 흉내낼 수 없는 우리 회사만의 희소하고 가치 있고 모방 불가능한 내부 자원과 역량에서 나온다는 거죠. 아주 강력한 주장입니다.
다이아몬드 제국, 드비어스를 생각해보세요. 전 세계 다이아몬드 광산이랑 유통망을 그냥 독점해버렸잖아요. 이걸 누가 감히 따라하겠습니까? 바로 이런 게 모방 불가능한 자원에서 나오는 압도적인 경쟁 우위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론은 여기까지 하고 실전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중요한 전략, 과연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질까요? 아주 명확한 3단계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프로세스는 딱 세 단계입니다. 첫째, 우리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 냉정하게 파악하는 환경 분석. 둘째, 그 분석을 바탕으로 어디로 갈지 정하고 바로 행동하는 방향 설정 및 실행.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제대로 가고 있는지 숫자로 똑똑히 확인하는 측정 및 평가. 이 사이클이 계속 돌아가야 살아있는 전략이 되는 겁니다.
이 전략 수립 과정을 도와줄 아주 강력한 도구들이 있습니다. 이른바 승자의 toolkit이라고 할 수 있죠. 핵심 도구들만 아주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기본 중의 기본 SWOT 분석입니다. 우리 내부의 강점 S와 약점 W, 그리고 외부 환경의 기회 O와 위협 T를 한눈에 딱 정리해서 전략의 출발점으로 삼는 정말 강력한 프레임워크죠.
다음은 마이클 포터의 5 Forces 모델. 이 도구는 우리가 속한 산업의 수익성 구조를 분석하는 건데요. 쉽게 말해서 이 시장이 돈 벌기 좋은 곳인지 아니면 뼈 빠지게 고생만 하고 남는 게 없는 곳인지 판단하는 겁니다. 새로운 경쟁자가 쉽게 들어올 수 있는지, 고객이랑 공급업체가 얼마나 힘이 센지 이런 걸 꼼꼼히 따져보는 거죠.
만약 여러 사업을 운영한다면 BCG 매트릭스는 완전 필수입니다. 시장 성장률과 점유율 이 두 가지를 기준으로 사업들을 스타, cash cow, 물음표, 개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하는 건데요. 이걸 보면 답이 딱 나옵니다. 스타 사업에 자원을 몰아주고 캐시 카우에서 현금을 쫙쫙 뽑아내고 개 사업은 과감히 정리하는 거죠. 의사결정이 아주 명확해집니다.
근데요, 때로는 싸움 자체를 피하는 게 최고의 전략일 수도 있습니다. 피 터지게 싸우는 붉은 바다, 레드오션을 떠나서 아무도 없는 푸른 바다, 블루오션을 창출해서 경쟁 자체를 아예 무의미하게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바로 느낌이 오죠. 아모레퍼시픽의 쿠션. 기존에 없던 화장품 카테고리를 그냥 창조해버렸잖아요. 광동제약의 비타500은 어떻고요? 피로회복제 시장에서 싸우는 대신에 마시는 비타민이라는 새로운 판을 열었습니다. 이게 바로 블루오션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핵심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무리 완벽한 계획을 세워도 이걸 실행할 조직의 문화와 리더십이 없다면 그 전략은 그냥 책상 서랍 속에 있는 멋진 종이 쪼가리에 불과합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네덜란드 ING 은행입니다. 이들은요, 경직된 조직을 완전히 부수고 유연한 애자일조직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IT 조직의 효율성이 무려 20%나 향상됐습니다. 빠른 실행과 피드백을 가능케 하는 문화가 곧 경쟁력이라는 걸 제대로 증명한 거죠.
그리고 이제 경영은 직관, 감으로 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데이터로 말해야죠. 월마트가 날씨 데이터를 분석해서 빵 판매량을 예측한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데이터는 과거의 감을 미래를 꿰뚫는 통찰력으로 바꿔주는 힘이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은 리더로 귀결됩니다. 이제 리더는 하나하나 지시하고 간섭하는 감독이 아니에요. 명확한 미래의 큰 그림을 제시하고 직원들 스스로 답을 찾도록 돕는 코치가 되어야 합니다. GE의 제프리 이멜트 전 회장이 강조했던 것처럼요.
자, 설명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우리 조직은 과연 시장 변화에 얼마나 민첩하게 또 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우리 회사의 가장 핵심적인 자원은 과연 미래 성장을 위해 최적의 장소에 배분되어 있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에 우리 기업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영의 본질을 탐구하는 고품격 지식 채널 코리아 비즈니스 리뷰 팟캐스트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 클릭으로 KBR과 함께 더 멀리 더 깊이 가보시죠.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